지난 5월 도입된 이 제도로 200만 명이 넘는 국민들이 월 평균 15,000원, 연간 18만 원의 현금 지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누가 어떤 지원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고 아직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신청하셔서 혜택 받으시기 바랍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만 한번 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안녕하세요. 생활 속 유용한 정보 희망지기입니다. 지난 5월 시행된 K패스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K패스란 한 달에 15회 이상 시내버스, 마을버스, 지하철, 광역버스, GTX 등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지출 금액의 20에서 53%를 다음 달에 현금으로 돌려받을 수 있는 교통카드인데요. 시행된 지 3개월 만에 벌써 200만 명이 넘는 국민들이 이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보통 어떤 혜택을 받으려면 소득이나 나이, 조건이 맞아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 K패스 교통비 환급은 누구나 한 달에 대중교통을 15회만 이용하시면 됩니다. 보통 대중교통을 한 번 탈 때 왕복으로 두 번 타니까 한 달에 8번만 대중교통을 이용하셔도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얼마나 할인이 되는지 알아볼까요? 저소득층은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으로 요금의 53%가 환급되고 만 19세에서 만 34세 청년층은 30%, 저소득층과 청년을 제외한 모든 분들은 일반층으로 20%가 환급됩니다. 요금 2,000원을 기준으로 한 번 이용하실 때 저소득층은 1,070원, 청년층은 600원, 일반은 400원을 돌려받으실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대중교통비로 한 달에 8만 원 정도를 지출하셨다면 저소득층은 42,000원, 청년층은 24,000원, 일반층은 16,000원을 아끼실 수 있게 됩니다. 안 오른 것이 없는 물가에 매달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교통비도 만만치 않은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단 K패스는 버스, 지하철, 신분당선, 광역버스, KTX 등 전국 모든 대중교통을 사용하실 때 할인받을 수 있지만 일부 시행하지 않는 지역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확인이 필요합니다. 서울, 경기, 인천, 대전, 세종, 충북, 충남, 광주, 부산, 대구, 울산, 경남, 제주는 전 지역에서 시행하고 있고요.
전북, 전남, 경북, 강원도 지역은 일부만 시행하니 지금 보이는 표에서 내가 사는 곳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K패스로 교통비 할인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K패스 전용 카드를 발급받으셔야 하는데요. 신용카드, 체크카드, 선불형 교통카드 모두 가능합니다. 스마트폰에서 K패스라고 검색하신 뒤 앱을 다운받으시거나 검색창에서 K패스를 검색하셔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K패스 카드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천천히 살펴보시고 나에게 맞는 적절한 카드를 발급받고 회원가입을 하시면 추가 절차 없이 환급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실제 환급금은 대중교통을 이용한 다음 달 영업일 5일에 카드사로 지급 요청이 되고 실제 돈이 지급되는 날은 카드사별로 다릅니다. 정해진 날짜에 계좌로 입금이 되는 경우도 있고 결제 대금에서 차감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자세한 사항은 K패스 홈페이지나 앱에서 카드사별 지급 방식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전국 어디에서든 대중교통을 이용하신다면 환급받을 수 있는 K패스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대중교통을 월 15회 이상 이용하신다면 무조건 이득이 되는 K패스 꼭 이용하셔서 교통비 할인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